그치?
소세지 향 때문에 맛 바뀐다.
맞다.
그치?
기름, 기름 때문에.
어.
그치, 그치. 근데 여기는 기본으로 소시지가 들어가 있나 봐.
아, 여러분 음잘알이군요.
중국인들 마라탕 국물 안 먹는다는 거 실화야?
음잘알.
마라탕 국물이 개 맛있는데.
음자랄입니다.
밥, 밥이랑 같이 먹으면 존나 맛있음. <clears throat> 여기 말고 그러면은
여기 수영통도 있네.
다른 데는 불짬뽕이고 여기는 활마라샹궈인데.
이거 열여섯 개 만들라고요?
마라샹궈는 뭐야?
어, 마라탕 판다.
열여섯 개.
마라샹궈 내가 알기로는
택도 없네. 레진이 어딨지?
없을걸? 다 준 거야. 있는 거 찾아서.
Oh my god.
팔각새우, 고기, 소세지.
잠깐만.
땅 노가다 해야겠다. 땅 노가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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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셉 기다려봐. 와, 우리 수영통만 다 합치면 여덟 개겠다.
아니, 심지어 그것도 없음. 등불도 없음.
이거 개웃기다.
자.
이거 맛 선택하는 거에 기본 매운맛, 눈물, 콧물, 불지옥 사장님 잘못했어요.
모드들도 없고.
<laughs>
<laughs> 맛 이름이 왜 이래?
귀엽네.
진짜. 나 안 되겠다. 마라탕 시켜 먹어야겠다. 고기 소세지 탈각새우 있는 걸로 할까? 아니면은 고- 여기서 고기 빠진 걸로 먹을까?
소세지를 뺀 건 없어?
고기는 국룰.
응?
소세지를 뺀 건 없어?
맞아.
없더라. 나도 소세지 빼고 싶은데 없는 것 같아.
근데 주문할 때 소세지 빼주세요라고 하면 빼줄걸?
맞아.
아, 그런가?
음.
아, 미친.
나도 마라탕 시켜 먹을까? 통장에 얼마 있더라?
<laughs>
아니, 배달.
아, 잠깐만. 이십팔 일에 정산이라고?
어.
flex함 조진다.
어, 델렁이님 잘 자요.
얼마나 받으셨길래.
어? 얼마 안 받았는데요?
그러게 얼마나 받았길래 flex 하니?
그러게.
얼마 안 받았는데요?
근데 그거 오만 원 돼야지.
하지만 마,
이거 근데 있잖아.
오만 원 되지.
배달 팁 만 원 실화야?
어?
어?
나 모른가 보네.
천 원 아니?
에이, 만 원 이상, 만 원 이상 배달팁 무료가 아니라 배달팁이 만 원이라고?
아니야, 배달팁 만 원. 응.
그거는 좀 선 너무 넘었는데?
걸러라.
지역이 좀 먼가? <laughs> 왜 여기, 여기로 잡히니?
뭐 중국에서 파는 거야?
현지에서 만들어서 오는 거임?
그니까 그거 아니면 만 원은 어, 좀 아니다.
그지?
응. 좀 아닌 게 아니라 아예 아니다.
오케이, 델롱이 오늘 피곤해서 먼저 자러 간대.
알아, 나 아까 인사드렸어.
안녕. 음, 조심히 들어가시게.
나한테도 인사하러 와주겠지?
안녕.
양꼬치 먹고 싶다. 나 양꼬치 진짜 미친 듯이 좋아하는데.
나 양고기도 맛있는데 구워 먹는 거.
존나 맛있겠다.
어, 인정.
납작당면? 납작당면 좋은데 많이 못 먹.
고기.
납작당면 배가 존나 금방 부르는 것 같음.
어, 나 그래서 당면 안 좋아해.
그치. 나 당면 많이 안 넣어. 그래서.
맞아.
배 빨리 불러.
별 양꼬치 추가 다섯 개.
어?
아니, 양꼬치 먹기에는. 어, 나 푸주 진짜 좋아하는데. 푸주 넣어야지.
그 님들 통 꽉 찬 통 사람 있나요? 통 꽉 찬 사람?
아니?
하나 있어. 여기 던질게.
푸주 추가.
어디시죠?
저렇게 존나 고민하다가 주문했는데 갑자기 문 닫아가지고 주문 준비 중입니다 이러면서.
어,
아, 그거 진짜 계열받는데.
야, 그럼, 나 그런 적 있다고.
나 그런 적 있어.
치킨 시킬 때 그랬다고.
웅드랭님, 통 있으세요?
어? 통? 여기 많은데?
네. 꽉 찬 통.
아니 없지.
채워오십시오.
그래.
한번.
음.
간단하게 땅 한번 쓸고 오십시오.
모두 끼고 가.
여기서 이제 나 주문한다.
모드 없어.
가게 사장님께 소세지 빼주세요.
태준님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어요. 저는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나 모드
오뱅하십시오. 델롱이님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
대장님 내일 봐요. 봐봐, 봐봐. 야, 배달팁 만 원임.
아엿 어디지? 아엿 개오바야.
아이, 만원 해봐야.
야발놈들이네.
만원은 진짜 개선 넘은 거야.
맞아.
그치. 나 그래서 주문 금액 만 팔천 원인데 배달, <laughs> 배달팁이 만 원. 그래서 이만 팔천 원이야. 계산 안 해.
개오바임 미친.
밥 비싸네.
나 근데 마라탕 먹고 싶은데.
아니, 전화 걸었는데 전화 걸었는데 사장이 중국어로 대답하면 인정.
<laughs>
야, 드릴 모드 일은 뭐고 드릴 모드 이는 뭐야?
이가 더 좋은 거겠죠?
어, 더 세지는 거야.
드릴 모드 삼은 다이아몬드네.
형, 드릴모드 삼
어?
개모네.
만들어 줄 거야.
근데 그만큼 전기 개처먹지 않을까요?
지금은 그 우리 하던 게 계속 일이지?
어.
웅드랭이 통 꽉 채웠어요?
아니 지금 부스터 만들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꽉 채우면 레진 만들어줘요.
나 매운 거 먹고 싶은데.
매운맛은 잘하는 것 같던데 다들.
응?
아니야?
<laughs>
<laughs>
<laughs> 아, 이거, 이거 족발 일 인분 전에 시켜 먹었었는데, 이거 만 오천 원에 공깃밥이나 주먹밥 랜덤에 국 주고, 무김치 주고, 음료수 주고, 멘토스 주고, 컵라면 준다?
배를 들어라. 뭐야? 많이 주네.
족발 일 인분에.
근데 굳이 그렇게 많이 줄 필요가 있을까?
약간 정작 중요한 <laughs>
족발은
족발 일 인분. 이거 일 인분 세트야.
그러니까 일 인, 그러니까 일 인분이 이제 얼마큼 오는 건가에 따라서.
아, 개배불러. 이거 먹으면 라면 못 먹더라.
너 원래 얼마 못 먹잖아.
작업장 없는 사람 챙겨가세요.
근데 나는 뭐 없는 사람 챙겨가라고?
작업등.
아, 나도 없어요.
저거?
나 하나만 챙겨주실 분.
나
작업등은 있는데.
토양
던져놨어.
근데 족발 먹기 싫어.
물림.
어, 족발이 물릴 정도야?
아니야. 물리진 않는데 나는
금방 물린다니까 나는.
아,
<laughs>
존나 매운 거 먹고 싶은데.
불족발.
불족발 먹고 싶다.
족발이 물린다길래 어떤 삶을 살아왔길래 족발이 물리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laughs>
나 원래 기름진 거 빨리 물림 좀.
어.
진셉 이거 레진 만들으라고?
네.
닭발?
근데 지금 몇 개 만들어서 모르겠, 몇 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어, 안 찬 건가 다? 다 안 찼네?
쇠어 높긴 한데.
힝, 그냥 비비면 먹을래.
나는 헬륨.
마라탕 못 먹으면 의미가 없지. 아휴. 내일 엄마한테 마라탕 먹고 싶다 졸라야지.
아, 레진 만들라고 했는데 가져가네.
나 뭐 해?
나랑 데이트.
올. 마라탕 사주라.
<laughs> 됐다, 씨발.
아, 쌉 가능.
<laughs>
나 열여섯 개 다 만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뭘?
나 중간 크기 저장소 왜 이리 많아?
쌉 가능. 근데 순한 맛. 갑은 순한 맛 가능?
뭐가, 아, 안 됨.
여왕님, 나 매운맛 가능.
아.
<laughs> 거짓말.
매운맛 가능.
아니, 야, 이렇게 쌓아놓지 말고 좀 제발.
저는,
이거
전에 못
뭘 싸나?
버그나서 튕긴다니까?
먹는다고 했던 것 같은데.
뭐라고?
전에 매운맛 못 먹는다.
쌓아놓으면 버그나서 튕긴다니까?
아, 레알?
어, 저번부터 계속 말했잖아.
그거 그냥,
매운 거 못 먹어도 토하면서 먹을 수 있음.
맞아.
너랑 먹을 수, 너랑
다음부터는 쌓아놓지 말아줘.
그거 그냥
먹으면 싹 가능이지.
토를, 토를
박아놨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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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부터는 쌓아놓지 마.
왜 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나
그거 우리 모아놓은 거 튕겨나간 것도 충돌해서 튕겨나가는 거래.
그렇게 못 먹진 않는데.
그래?
내가 딱히 좋아하는 게 아닌 거지.
재앙이구만. 어쩐지 혼합물 다 날아가 있더라.
근데 매운맛도 많이 먹으면 늘어.
맞아.
근데 많이 먹을 때까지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난 못 먹겠어.
내 친구 엽떡 오 단계까지 먹는데 안 맵대.
우리 형도 그거 별로 안 매워함.
그래?
나는 씨발 이 단계 먹으면 존나 매운데.
나는, 나는 매운 거 못 먹으면 나도.
나 근데 엽떡 자체가 나랑 안 맞아. 안 좋아해. 맛이 없어.
신전이 제일 맛있긴 함.
아, 신전 인정 존나 맛있음.
제일, 제일 순한 거 먹어야 돼. 순한 거,
신전 개맛있어.
<laughs> 진짜 존나 귀엽네, 씨.
거기 참초마요, 참치마요 해가지고 비벼 먹어야지 먹을 수 있어.
<laughs>
<laughs> 귀엽다, 진짜.
존나 귀엽다.
어디 갔다 왔는데 노예야?
왜, 왜?
참치 마요까지 해서 먹어야 먹을 수 있대. 제일 순한
아니, 근데
근데 맛있어.
맛하고.
나는 신전 엽떡
신전 밥도 맛있다?
음,
손 못 대.
왜? 아, 매워서?
매워서. 어.
제일 순한 것도 순한 건 그냥 동네 떡볶이 가-, 가게 같은 건데.
아닌데.
감, 감탄.
헐.
아님, 아님. 나 그거 헥헥대면서 먹어.
노예, 노예 혹시 스텝이랑 아는 사이 아니야? 내가
그러고 바로 탈남.
네, 왜요?
보니까. 얘 할머니 집에서 반찬 가지고 왔대.
어, 너 혹시 내 사촌 동생이니?
<laughs>
진짜 그런 거면 리얼.
<laughs> 대박.
<laughs>
친동생이면 더 리얼이지.
레전드.
어, 근데 내 사촌 동생 나 방송하는 거 알고 있어서.
어?
아,
근데 니가 걔 닉네임 모르잖아.
절일이 없. 그렇죠?
그니까.
형이래.
아직 가능성 있다.
<laughs>
<laughs>
가능성 충분하다.
놀이공.
근데 레진, 레진 왜 만들어라고 했어?
Oh my god. 내 사촌 동생이었구나.
레진 지금은 이제 필요 없어. 아니 근데 이거 존
뭐야 여기, 뭐야 이거 왜 질이 여기 갑자기 박살났어.
아니 존나 이상한 게 건물이 지나가면서 몸통 박치기 하면 튕겨서 날아간다는 게 말이 되냐.
<laughs> 뭐야. <laughs> 몸통 박치기.
그럴 수도 있지.
가학, 기하학적 연속 그림.
오,
어, 나 숨었다. 나 어디 있게?
기하학적 연속 그림.
여기 있겠지.
형은 언제나 내 마음속에 있어.
여기 있지, 여기.
맞아.
여기 있네. 발견함.
<laughs>
슬슬
찾음.
우리 둘만 있구만.
다른 행성으로 가볼까요?
밀폐된 공간에.
벌써?
벌써? 시간이 애매해.
에? 그래?
어, 삼십, 삼십 분 정도 남았다.
이십 분 정도 남았어.
왜? 아, 그러네.
그래.
이십오 분 남았네.
그럼 어떡하지?
뭐 이십오 분이면 삼십 분 남은 거지. 이십오 분에 새로운 행성을 가서.
이야.
아니야, 오바야, 오바야, 오바야.
근데 그렇게 끄면은 좀 그때 와가지고 혼란 오지기용.
그래.
아, 그런가?
그냥 준비를 해놓고 이제 딱 마무리하고 다음에 키면 바로 가면 되지.
그렇게 할까 그러면?
좋구만.
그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세라믹 두 개에 티타늄 광석.
어, 케이블 뺄 때 소리 개 좋아.
그러면 그라핀,
나도 빼볼래.
히드라진,
아니, 비비적거리는 소리가 좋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꽂았다가 뺄 때.
암모늄이랑 수소.
꽂아봐.
아, 암모늄 좀 갖다 주세요.
아, 안 돼.
암모늄.
여기다 꽂아봐요. 여기다 이렇게 꽂고서
암모늄 어디로 갖다 줄까요? 몇 개 갖다 줄까요?
이거
어.
왜, 왜 이리, 왜 이리 못 꽂아?
통째로 들고 와. 여기 그 화학실 쪽으로.
안 고쳐요.
얜 멀다, 얜 짧다.
시원한 소리 들음. 시원한 소리. 뻥.
얘, 얘네 둘이 해보자.
이걸
어, 걔 둘이.
해보십시오.
응?
왜 넣질 못하십니까?
뭐?
뻥.
어, 뭐? 이러네.
<laughs>
어이.
오.
저 음흉한 손길 뭐야 이거?
<laughs> 개웃겨.
아유,
음흉, 몹시 음흉합니다 이거.
음흉합니다.
있다 있다 있다요.
음흉합니다.
몹시 음흉한 사람입니다 저기.
어, 진짜 여기 이 사람.
근데 암모늄 진짜 미리 캐놔서 다행이다.
이 사람 음흉합니다.
어디서 전자레인지 다 되는 소리 들렸는데? 띵.
맛있겠다.
<laughs>
뭔가 입이 심심해 배는 부르거든? 뭔지 알겠어?
아,
뭔지 알 것 같음.
그지?
알지.
그럴 땐 아이스크림 아니면 과자야.
그래서 맛만, 그 맛만 보고 뱉고 싶어.
<laughs> 껌.
아니야, 그거 말고 고기도 먹고 배, 뱉는 거야. 맛은 느끼고 안 삼키면 되잖아.
다이어트 할 때 하는 거 아닌 그거?
아니야, 미식가들이 그렇게 한대.
우리 사촌, 우리 사촌 누나가 다이어트 할 때.
미식가들이 그렇게 한대.
그래요?
먹고 뱉고.
왜 그래?
아, 근데 워낙 미식가들은 많이 먹는 직업이다 보니까.
맛만 보니까.
예.
배부르면 맛없게 느껴져서 그런 거 아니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미식가.
나 고든 램지 봤음. 먹는 거마다 다 뱉던데.
그거는 진짜 맛없다고 생각해서 뱉으면서 욕 존나 하잖아.
아, 그래?
<laughs>
뭐, 뭐래, 뭐라더라. 네가 구운 연어가 당장이라도 살아서 움직일 것만 같다 이러면서 뱉잖아.
<laughs>
어, 이참에 고든 램지나 봐야겠다. 재밌었는데 그거.
난 뭐 보지? 대탈출 봐야지.
주세요.
제발 잠을 자는 건 어땠니?
아, 그 에라 나오는 그 드라마 이름 뭐였죠? 까먹었다.
에라?
박, 박서준하고.
아, 쌈마회.
아, 썸머웨. 그거 보던 거 마저 봐야겠다. 까먹고 있었네.
저기 혹시
나 자고 싶은데. 응?
흑연 좀 갖다 주세요.
흑연이요? 흑연은 이거 바닥에 많이 딩글딩글 하던데.
여기 많잖아, 여기.
유기물 지금 다 구워버려.
어디 있어? 여기 나 등에 흑연 많.
흑연 여기 중간 크기 저장소 여기에 꽂아줘.
그래?
화학실 옆에 있는 거.
유기물 나한테 있음. 어디다 할까 유기물?
유기물 다 구워.
구우라고요?
저기 꽂아주세요.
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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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워.
됐어. 없어.
유기물 구우면 뭐 나옴? 뭐야?
흑연.
아, 유기물 꾸면 흑연 나와?
응. 여기 흑연 꽂혀 있을 텐데.
아, 이건 탄소지, 흑연이 아니라. 야, 미안.
탄소.
그라핀이 나오네, 그라.
탄소임. 미안. 실수함. 흑연은 땅 파야 돼.
<laughs>
근데 우리 붕붕이 어디 갔어?
붕붕이 저기 지하로 떨어
봉봉이 내가 뒤에 치여놨어.
왜?
웅도리 형.
어?
웅도리 형, 저거 소형 셔틀에 보면 포장기 개, 개 붙여놨거든?
어.
그거 전부 다 떼서 정리 좀 해줘.
포장기?
응.
야, 여기에 흑연 많아. 라테준 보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봐.
셔틀? 셔틀 어디 있냐?
소형 셔틀.
여기, 요거. 이거 아니야, 얘?
셔틀, 아니, 그거는 중형. 뒤에 있잖아, 소형 셔틀. 내가 타고 온 작은 거.
없는데?
아.
있는데?
버려놓은 거 얘기하는 거 아니냐?
붙어 있잖아. 어?
버려놓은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버려놓은 거 말고, 형.
아, 니가 타고 온 거.
음.
버려놓은 거.
어!
이거 왜 필요해?
어, 좀 이따 보여줄게.
포장기 어떻게 할까?
오케이.
다 포장시켜버려요.
포장기 다 정리해줘.
아, 요 위에, 오케이.
음.
구경해야지. 비빔면은 뭐랑 먹어?
고기지.
집에서 먹을 때?
삼겹살.
삼겹살이지.
난 참치랑 먹는데.
이제부터 참치랑 먹을게.
<laughs>
하나 배웠다.
우리 집에 그래서 참치 많아. 비빔면도 많아. 네넴띤.
괄도.
괄도 네넴띤.
아니, 이거 버그야. 이거 봐봐, 여왕님.
어?
나 가방에 포장기 보여?
아, 어, 그거 버그야. 뭐 말하는지 알겠다.
오, 대박.
나도 볼래.
버그야. 근데 그거 가방에 있는 거 클릭하면 떼진다.
나도 볼래.
공중에 떠있음.
어딨어? 나도 볼래.
그거 가방에, 가방에 그냥 있다 생각하고 클릭하면 떼져.
어. 미안, 진짜 끝났어.
에이, 인생.
우리 셔틀에 있는 거 다 뺐나?
그런 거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어, 다 뺀 거 아님?
뭐 많이 있던데?
다 뗐을 텐데, 작은 거에.
여기 안 뺐네.
아니야, 아니야. 어, 여기 안 떼졌잖아. 이건 어떻게 빼냐?
아, 저기도 있구나.
<clears throat> 응.
가브 그거는 바로 구워줘.
어디서 구워?
여기.
용광로.
용광로가 어딨냐? 오, 대박인데.
대박인데.
아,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냐?
피곤하다고?
눈이 약간 무겁다 해야 되나?
컨디션이 안 좋은갑다.
잠은 안 온다, 근데.
더, 있, 더 있던 것 같던데. 어? 다 떼감.
아, 오늘 일찍 꺼야겠다.
다 떼감?
어, 다, 나도 뗐, 뗐거든.
오케이. 아스트로니어는 방송 보다가 피아노 치고 오는 맛이지라고?
뭐 하는, 뭐 하는 맛이라고?
너는
피아노 치고 오는 맛이라는데.
방송 보다가 피아노 치고 오는 맛이야.
피아, 어, 피아노 치는 사람이야?
얘, 얘 약간 음악에 일가견이 있네.
교도소?
어,
아, 진짜로? <clears throat> 그건 또 몰랐네.
그지?
진셉!
야스!
노래 불러줘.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막 하시네.
교도소에서 음악을 연구했대. <laughs>
드립은 좀 재미가 없네.
그러게.
이건 뭐야? 티타늄이다.
웅도리 형님 랩 하시는 것 좀 보여주세요. 랩 좀 하신다면서요.
나 랩 할 줄 모른다.
랩 좀 하신다면서요.
누가 그러는데?
대리님이요?
누가 그러냐고.
Like this, like this, yeah.
그리고 까장님이 랩 시키셨잖아요.
몰라. 아니, 그냥 나 랩 할 줄 모르는데 그냥 목소리 때문에 시키는 것 같은데.
랩 한번 해줘요.
아, 이 시간에 칠방송이라고?
에이, 해줘요.
진짜로?
에이.
에이, 요, 지지.
<laughs> 다들 뭐예요?
아찔하게 뻗은 곡. 바로 기절한 이라 석션.
아찔하게 뻗은 곡선.
난 바로 기절한 이라 석션.
난 또 저기 그때
분명히 아는 가사인데 다른 노래다.
음, <laughs> 무작정. 뭐지? 아, 무작정 부담 주는 멍청이들 사이에.
사이로.
다들 부탁할 게 있어요.
뭔데요? 연화뽀, 카레뽀, 짜장, 웅덜, 라테. <laughs> 아, 진짜 웃겨. 라테 주님. <laughs> 주님. 주님.
Yes. Yes, Jesus.
그리고 저랑 베르뽀.
어디 계세요?
너무나 많아요. 안 돼. 이거 버려줘.
뭘 버릴까?
어.
무작정 부담 주는 멍청이들 사이에 난 빈틈없는 복수.
이거.
볼리비아 핫세.
이거 버려줘.
응. 어디다가?
아무 때나. 우리 버려놓은데 같이 버리면 좋겠지?
어딨다? 어딨지?
자, 여기서 퀴즈.
네.
이거 갑자기 왜 버리는 걸까요?
필요 없어서.
뭘?
왜 필요가 없을까요?
우리 더 큰 거 만들지 않을까요?
정답입니다.
뭐야?
오, 좋아요.
<laughs> 나 왜 심각하게 고민했지?
바보야, 그래도 그쪽은 아니야.
<laughs> 왜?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왜?
버, 버리다 말았누.
<laughs>
우주 폐기물.
아, 방송을 안 켰을 뿐 스승님 생존 중이시래.
너 귀찮지?
아니, 나 어디다 버리는지 몰라.
아, 그래?
응. 그래서 그냥 구멍 파여져 있길래 걷다 <laughs> 버렸지.
저런 거 따로 뭐 폐기하는 게 있음?
여기.
어머, 진짜?
아, 그냥 무단 투기하는 거임? <laughs>
어.
야, 무단투기라니. 사람이 우리밖에 없고 법이 없는 세상인데, 마.
<laughs> 움뽀 여기서 뭐해? 자, 움뽀 노래 부릅니다. 시작.
화장실 똥 싸러 가셨나? 급똥이신가?
여기 와봐. 이만해 대형 셔틀은.
<gasps> 뭐냐? 공장인데?
와! 우유공장이다.
나 우유 진짜 좋아하는데.
어? 야, 우유 탱크 같긴 하다.
하얗다. 이거 페인트 칠 해주라.
저런 거 막 칠할 수 있나?
아, 조금만 기다려. 페인트 칠 해줄게.
그래.
아, 페인트질도 할 수 있음? 레전드네.
짜잔, 페인트 칠했어. <laughs> 이제 이거 포장만 뜯으면 되거든.
뭐야?
포장까지 완벽하게 완료해서 드렸습니다.
오. <laughs> 개웃기네.
짠, 페인트 칠.
우와!
대박. 대박인데? 이건 뭐냐? 왜 흔적이 남았어?
웅돌이 형 왜 말이 없지?
올리비아 핫세, 능력 있어도 헛세는 없는 그 성품 적절한 볼륨감 아워 허긴 키스
응?
Hug and kiss!
아, 저거 들으니까 갑자기 메이플 하고 싶다.
주위에는 내 놈들 주의 자식들 하나같이 외모지상주의
어? 망치로 뒤통수 한 대 맞은 듯이
머릿속에
머릿속이 띵하고 어
머릿속이 띵하고 어지러워.
후후
찢었어 무슨 말이 필요해.
어, 불러주신다.
널 작품이라고 불러.
아, 진쌤 눈치 개없어.
<laughs>
왜 뭐라고?
불, 부른다 이래서 바
오, 불러주신다. 이지랄하고 있어.
어?
<laughs>
야, 가반이 있어야 조금이라도 더 부르지.
미안합니다.
닉네임으로 할 게 없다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너무 졸려서 까먹고 있었어요.
아니야,
형 셔틀 봤지?
와드라고.
노래 불러줄 수 있는데 지금 너 좀 피곤해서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래.
아쉽구만.
셔틀 봤지?
유격하게 아껴, 베이비.
웅도리 형 셔틀 이것만 마저 만들고 마무리하자.
어, 나 노래 어학연수 갔을 때 많이 들어가지고 지겹다.
아, 가브 노래 지겨우니까 그만해라.
어?
아, 예, 가부님이 부르는 노래는 다르죠.
너 나랑 하나?
응?
<laughs> 뭐, 뭔
어?
어?
소리야.
<laughs>
<laughs>
뭐라고요?
어, 자, 자다 깼냐?
뭐라고요?
<laughs> 아니, 나랑 같이 합창하냐고.
아, 아유, 팔로우님 감사합니다. 닉네임님.
와, 나 근데 방금 이상하게 들었잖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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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제정신들이 아니시구만.
개쓰레기다 진짜. 아, 개썩었다 나.
일단 한다고 하면 씨발.
한, 한 몇 초간 생각했다, 나. 진스텝 합창 멤버에 있었는지.
아, 한약,
하냐?
어, 한약일래. 나 이상한 상상했잖아.
아니, 근데 그거 노래 두 곡인데 네 명 네 명 할 수도 있다며.
응.
노래 두 곡이 뭔데?
그러니까 지금 한 곡에 여덟 명 하는 게 아니라 두 곡으로 나눠서 네 명, 네 명 할 수도 있대.
어, 괜찮다. Blessings for your birthday.
이거 셔틀만 완성되면 마무리합시다.
아, 이거 지금 만들고 있는 거야?
응, 두 개는 만들었어.
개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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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커.
이거 웅돌이 형 거랑 비슷한데?
내 거보다 작네. 내 거보다 작은데?
Picking the drum like on the day. I'm on dangerously.
근데 이거 약간 옆으로 벌어져 있잖아, 해바라기처럼.
해바라기?
혹시 형 것도?
아, 야, 아, 제정신들이
<laughs>
해바라기,
아니시구만.
웬 해바라기?
해, 해바라기.
이거 진짜 남자는 한 번에 무조건 알아듣거든?
아,
근데
아, 진짜?
제기랄.
여자는 한 절반은 못 알아듣더라.
내가 그 절반이네.
어.
이거 같이 옮기자.
I wanna hear you.
구슬이 필요해.
꽃이 예쁘게 폈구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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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알려줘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고래잡이.
이거 나중에 진짜 궁금하면 나중에 갠디해.
어.
아니야, 이제 알려줘.
방금 알려드렸잖아. 방금 알려드렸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서 알려주시고.
방, 방송 중에선 좀 그래요.
어.
왜 알려줘?
아니, 막 근데 한마디면,
고래잡이.
아니야, 아니야.
한 문장이면 다 되는 거야.
고래잡이.
구슬이 필요해.
고래잡이.
고래잡이가 해바라기랑 관...
좀, 좀 관련 있어.
진셉 설명을 못하는 거야?
왜?
아니면 제대로 모르는 거야?
그냥 고래잡이잖아요. 그중, 그, 그중 일부일 뿐이지.
어, 그치, 그치.
음.
왜?
자, 마무리합시다.
자, 뭐야?
셔틀도 다 완성됐겠다.
뭐야?
아, 일단, 일단 우리 자랑 한번 하자. 이거 대형 셔틀이 좋은 점이 뭐냐면
어.
야, 엄청 커졌다.
지금부터는 얘도 꽂혀.
오, 대박.
날개다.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합시다.
오케이.
오늘 마무리 멘트 누가 칠 겁니까?
여왕님.
상큼하고 귀여운 진셉이 칩시다.
뭐고?
맞아.
뭐고? 뭐고는 반말이고 이 개새끼야.
너로 하자.
<laughs>
수식어
<laughs>
씨발
하나만 더
아이,
맞짱 떠.
붙여줘. 멍청한 진스텝.
아니, 언제부터, 언제, 언제부터 그런 거 신경 쓰셨습니까, 형님?
응. 멍청한 진 스텝이 합시다.
빨리 고라파덕 새끼야 빨리 해.
자, 지금까지 저희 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가부님, 여왕 가부님, 그리고 저 진스텝, 웅도리 형님, 태준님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 같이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떼떼 댄스 파티.
아, 근데 지금 잡으면 너무 빠르긴 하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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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laughs> 방송 안 하는 사람이 클로징.
됐다. 빨리 나가 병신들아.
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 댄스 파티.
나가야지 끄지.
떼떼떼떼떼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떼떼떼떼떼떼떼떼 댄스 떼떼떼떼떼 댄스 떼떼떼떼떼떼 댄스 파티 댄스 파티.
어휴 병신들.
떼떼떼떼떼떼 댄스 파티.
와우.
삐약삐약 나갑니다.
<laughs> 삐약삐약 개귀여워.
<laughs>
내가 내가 나가니까 다 튕겼지.
안 나갔는데?
아, 형 나갔어. 튕겼음. <laughs>